제목의 시를 홍윤종 한국종교협의회 회장님께서 낭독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홍윤종.
이 시간 스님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나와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 조계종 대우 큰 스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꼭 참석하시려고 어, 준비를 하셨다가 어, 종단 내부 사정이 있어서 참석을 못하시고 우리 통일교 가정연합 식구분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머니께 정말 따뜻한 헌시를 올려드리신 우리 대우 스님께 먼저 감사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랑의 어머니 한학자 헌시 대우 스님. 사랑의 어머니, 평화의 어머니, 어머님이 이 땅에 오심은 인류의 희망이요 우리의 축복입니다. 사랑 없는 세상에 사랑 주시려고 오신 사랑의 어머니, 타버린 가슴 쥐고 꿈속에서도 눈물 줍는 그 세월 얼마이셨던가요? 평화 없는 세상에 평화 주시려고 오신 평화의 어머니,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 누구에게나 보일 수 없는 눈물에 잠 못 드시는 밤이 얼마이셨던가요? 눈물 없는 세상에 눈물 주시려고 오신 눈물의 어머니, 눈물로 하늘 땅 다 적신들 어머니의 눈물 어찌 다 하오리까? 눈물의 어머니 웃음이 사랑의 꽃 보라라면 어머니의 눈물은 봄동산의 꽃비이시며 어머니의 눈물은 대지의 젖줄이시며 어머니의 눈물은 영혼의 미소이십니다. 이웃사랑, 사회건강을 위하여, 인류의 행복, 세계 평화를 위하여 밝은 곳보다는 어두운 곳에, 보이는 곳보다는 보이지 않는 곳에, 들리는 곳보다는 들리지 않는 곳에, 있는 곳보다는 없는 곳에, 건강한 곳, 곳보다는 병든 곳에, 기쁜 곳보다는 슬픈 곳에 손이 되고 눈이 되어주신 어머니, 등불 되고 거울이 되어주신 어머니, 약불되고 양식이 되어주신 어머니, 울림의 메아리가 소리에 응하듯이 부르는 곳마다 인류의 아픔 어루만져 주시는 어머니, 맑은 강물마다 밝은 달 비추듯이 찾는 곳마다 인류의 소원 다 이루어주시는 어머니, 잃어버린 하늘의 소리, 영혼의 소리, 인간의 소리, 사람의 소리 보여주신 인간 승리의 역사이신 어머니, 어머니 당신의, 당신이 우리의 사랑입니다. 어머니 당신이 우리의 평화입니다.
아주,
어머니 당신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아주,
어머니 당신이 우리의 행복입니다.
아주, 아주,
눈물 나도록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주,
말못 막히게 미안하고 부끄럽습니다.
아주
어머니 당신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당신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당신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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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